오늘 고프로가 갑자기 문제가 생겨서 조과물 영상만 준비하였습니다. 4월 중순에 거제바다 무엇이 있을지 보시죠. 버디 조과물과 제 조과물 비슷합니다. 버디 조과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쭈꾸미를 잡으러 내만바다에 왔는데 생각보다 쭈꾸미는 별로 없었습니다. 버디 조과물에 쓰레빠가 하나 보이네요. 버디는 쭈꾸미를 좀 잡았습니다. 수초에 나와 있을 것 같았는데 대부분 개조개 속에 있어 개조개 빈껍다구만 찾아다녔습니다. 쓰레빠! 쓰레빠에 쭈꾸미가 들어있네요. 설마 역시나 산란의 계절입니다. 쭈꾸미가 알을 까놓았네요. 게르치도 보이고요. 오늘 제가 갈고리를 일부러 안 들고 갔는데 감시 큰 거 한 마리를 봤는데 버디를 기다리다 사라졌습니다. 고기를 안 잡는데 버디가 고기를 잡으라고 해서 오늘 좀 잡았고요. 총 3마리네요. 오우, 낙지도 보이네요. 저는 오늘 낙지는 보이지 않았습니다. 나머지는 전부 다 해삼이고요.
쭈꾸미 알들은 쓰레빠는 다시 물에 살려줍니다. 꽃게도 잡아왔네요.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. 작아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철웅수산 조과를 보겠습니다. 도다리 한 마리가 보이고요. 쭈꾸미 머리 하나가 대머리가 있네요. 물질 고수들은 대머리의 의미를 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 쭈꾸미는 작을수록 또 맛이 있습니다. 개조개 속에 쭈꾸미를 보시죠. 와, 힘이 셉니다. 힘 좋은 버디가 열지를 못하네요. 와, 이건 너무 작아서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쭈꾸미 알이 있네요.
쭈만 빼고 알만 바다로 살려줍니다. 개조개 역시나 여기도 알을 까놨네요. 여는 조개마다 다 알이 보입니다. 피조개 사이즈는 약간 좀 작은 편이었고요. 종류별로 크기별로 다 있었습니다. 참소라도 보이고요. 홍가리비 하나는 꽝이네요.
와, 홍가리비 양식장에서 나와서 엄청 큽니다. 자연산 가리비하고 비교. 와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